안녕하세요. illa입니다. 오늘은 시를 한 편 가지고 왔어요. 제목은 슬픔의 돌입니다. 작자는 알려지지 않았고요. 슬픔은 주머니 속 깊이 넣어둔 뾰족한 돌멩이와 같다. 날카로운 모서리 때문에 당신은 이따금 그것을 꺼내보게 될 것이다. 비록 자신이 원치 않을 때라도. 때로 그것이 너무 무거워 주머니에 넣고 다니기 힘들 때는 가까운 친구에게 잠시 맡기기도 할 것이다. 시간이 지날수록 주머니에서 그 돌멩이를 꺼내는 것이 더 쉬워지리라. 전처럼 무겁지도 않으리라. 이제 당신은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, 때로는 낯선 사람에게까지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. 그리고 어느 날 당신은 돌멩이를 꺼내보고 놀라게 되리라. 그것이 더 이상 상처를 주지 않는다는 걸 알고. 왜냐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당신의 손길과 눈물로 그 모서리가 둥그러졌을 테니까. 어쩌면 우리 모두는 우리 모두의 주머니 속에 각기 다른 모양의 슬픔의 돌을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. 처음에는 그 날카로움에, 그 아픔에 저절로 악소리가 나기도 하는데요. 시간이, 또 여러분의 노력이, 기도가, 소망들이 그 날카로움을 조금 더 무뎌지게, 그래서 우리가 그 슬픔을 많이 많이 이겨낼 수 있게 그렇게 해주는 거 아닌가 싶어요. 저는 요즘 슬프거나 힘든 일이 있을 때 노력을 해요. 그 순간을 빨리 털어버리려고. 하루가 다 기쁠 수는 없지만 좋은 방향으로, 건강한 방향으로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. 전보다 몸져 놓는 일이 좀 줄어드는 것 같아요. 여러분도 슬픔은 짧게 잔잔한 기쁨들을 채워가시는 그런 오늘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illa였습니다.